업비트 무더기 규정 위반에 사업 연장 못하나. 신분증 최소 50만 건이 식별 어렵고 혹시라도 업비트가 무너질 것 같아. 업비트 보관하는 것보다 더 안전하고 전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코인 보관 방법이 여기다 넣는 겁니다. 거래소 지네들이 털리면 보상해줄지 않을지 어떻게 알아. 미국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21만 7천 건, 6개월 만에 최저치. 미국의 고용시장 여전히 좋다는 겁니다. 걱정할 것 단 한 개도 없다는 거. 최근에 10월 달에 허리케인 헬린 있었죠. 허리케인 효과, 보잉 파업 이런 갖은 이제 잦은 변수들 때문에 고용지표가 조금 안 좋게 나왔습니다. 걱정을 했지만 다시 원상복귀 됐다. 20만 초반건으로. 10월 17일 날 24만 건 나왔죠. 고용시장 깨지는 거 아니야 했지만 다시 20만 초반건 돌아왔다는 거. 미국 파월, 미국 경제 탄탄하다. 기준금리 인하 서두를 필요 없다. 자, 미국 증시가 빠졌는데 제롬 파월 연준 의장 때문에 빠졌죠. 대다수 이렇게 얘기를 하고, 오늘 우리 톡방에 어떤 분이 야, 저 파월 연준 의장 또 저 매파적으로 얘기하네 뭐라고 막 궁시렁 얘기하시던데, 파월 연준 의장이 뭐라 그래요? 12월 달에요, 금리 안 내릴 수도 있어요. 건너뛸 수도 있습니다. 매파적으로 파월이 쭉 멘트는 해버렸죠. 그랬더니 미국 증시와 비트코인 가격이 하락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코인 투자자분들이 야, 저 매파 파월 저놈 때문에 또 떨어졌다 막 파월을 욕해. 제가 봤을 때 욕할 게 아닙니다. 금리 인하 천천히 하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렸죠. 금리 인하 급격하게 한다? 금리 인하하면 무조건 자산시장이 좋다, 유동성이 온다? 잘못된 얘기입니다. 우리가 그냥 경제 교과서대로 금리 인하하면 유동성 증가, 대출량 증가 그렇게 알고 있으니까 잘못 알고 있는 거지. 당연히. 금리가 쭉 떨어진다. 그 뜻은 무슨 뜻이에요? 중립금리 아래로 떨어지면 물가가, 인플레이션이 상승할 수도 있겠구나. 위험할 수도 있겠구나. 금리 인하는 천천히 되는 게 가장 좋은 겁니다. 12월 달 건너뛸 수 있다. 요거. 여러분들 요거 지금 당장 주식 빠지고 코인 빠진다 그러죠? 이거 얘기 때문에 오히려 더 좋지. 조정인데. 상승장에서 조정 기회를 주는 건데 파월 연준의장 형님한테 고맙다고 해야죠. 더 소름 돋는 거 뭔지 아세요? 연준의장 형님이 우리 이번 상승장 exit 시점 있죠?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알려주던데요. 궁금하신 분들은 곰곰이 그 유튜브에 치면 나와요. 파월 연준의장 멘트 인터뷰 한번 쳐보세요. 이번 상승장에서 언제 exit를 해야 됩니다 얘기해 주던데, 그런 것들 분석을 해야지 상승장이든 뭐 하락장이든 태풍을 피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안전하게. 자, 테슬라 주가 전기차 세액공제 폐지에 보도 등에 반락했다. 5.8% 하락. 테슬라 얘기 한번 해볼까요? 테슬라 주가 빠졌죠. 로이터 통신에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트럼프 정부에서 전기차 보조금 지급 안 해주겠다. 그러면 테슬라 포함 뭐 리비안도 그렇고 전기차 관련 기업들, 2차 전지들, 뭐 배터리주들 얘네들 다 떨어지겠죠. 실제로 우리 한국의 2차 전지 관련주들도 쭉 떨어졌죠. 뭐 이것뿐만 아니야 뭐 계속 떨어지겠지만, 이거 테슬라랑 일론 머스크한테 진짜 안 좋은 걸까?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만약에 테슬라 투자자라면 이거 듣고 난 바로 들어갔을 것 같아요.
저는 테슬라 일론 머스크한테 완전 선물을 줬다고 보는데, 전기차 보조금 지금 안 해주면은 테슬라도 피해를 받겠죠, 당연히. 근데 전기차 기업들 어떻게 될까요? 자, 테슬라가 20% 피해를 봤다고 가정해볼게요. 보조금 지급 안 해서. 그럼 리비안, 뭐 나머지 전기차 기업들 얘네들 몇 프로 피해볼까요? 50%부터 80%까지 피해봅니다. 그러면 전기차 시장에서 누가 살아남냐는 겁니다. 이번 기회에 싹 다 쓸어내겠다, 그 얘기하는 거지. 우리는 그냥 기사대로 야 전기차 테슬라 망했다, 2차 전지 망했다, 그냥 그대로 받아들이면 안 돼요. 물론 2차 전지는 힘들 겁니다. 국내 주식이든 뭐 미국 주식이든 힘들 거예요. 테슬라는 나쁘지 않다. 오히려 저는 이건 테슬라 호재라고 봅니다. 항상 우리가 반대로 읽을 수 있는 이런 시야가 있어야 된다. 자, 이러다 한국만 한다. 사람도 돈도 미국으로 대탈출. 무슨 일? 지금 한국 코스피나 코스닥 굉장히 안 좋고 뭐 4만 전자 내려왔다 또 다시 반등을 했죠. 상속세, 증여세, 부자들이 올해 전 세계 글로벌 국가들 중에 부자들 중에 가장 많은 자금이 이탈한 곳이 top 5 안에 들었던 게 영국, 그리고 한국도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서야 막 한국의 부자들이 미국으로 막 자산을 보낸다? 원화가치 막 떨어지고 하니까. 우리는 이거 언제부터 알고 있었죠? 국내 주식 투자하지 마세요. 미국 자산 사야 됩니다. 무조건 미국 주식 사야 돼요. 수년 전부터 알았죠. 그리고 최근에 우리 코인이슈 영상 보신 분들도 아셨을 거야. 7월 달에 트럼프 귀에서 막 피 흘리면서 총격 사건 당했을 때, 아, 이제는 미국 시장으로 자산이 몰리겠구나. 그럼 딱 그거 얘기 들었으면 국내 주식은 우리가 조금 생각을 해야지. 달러 강세도 세겠구나. 달러로 자산이 몰리겠구나. 그거 생각을 하셨어야 됐는데, 물론 뭐 늦게 얘기해서 뭘 합니까? 그런 식으로 미국으로 지금 전 세계 자금들이 몰리고 있다. 한국도 마찬가지고 힘드니까. 업비트 무더기 규정 위반에 사업 연장 못하나. 신분증 최소 50만 건이 식별 어렵고 금융거래정보법 위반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막 많은 분들이 코인이슈님 업비트 위험한가요? 걱정하신 분들이 많은데 대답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요게 지금 업비트 신경 쓸 때가 아니에요. 사실 정치적으로 지금 연말이죠. 이거는 정치적인 거를 말할 수밖에 없어요. 저는 뭐 누가 잘했다 누가 잘못했다 그런 얘기 일절 안 합니다. 그리고 잘 몰라요. 관심도 없어요. 어차피 그놈이 그놈이고 저 양반이 저 양반이에요. 지금 우리가 봤을 때 업비트가 지금 당장 뭐 이게 문제가 돼가지고 뭐 한다? 최소 우리 상승장 때까지는 괜찮다는 겁니다. 아무리 뭐 위험하고 하더라도. 지금 정치적으로 요거 좀 건들 때가 아니에요. 힘들어요. 연말이면 이거 말고도 지금 금투세도 그렇고 코인 과세도 그렇고 할 게 얼마나 많은데 굳이 의미 없다. 그리고 만약에 업비트에서 이렇게 하더라도 우리 한국 같은 경우에는 괜찮습니다. 만약에 진짜로 뭐 100%가 없으니까 혹시라도 업비트가 무너질 것 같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 지금이라도? 요거는 누누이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항상. 상승장 때 너무 불안하고 해킹도 당할 것 같고 업비트 막 이런 얘기들 나와요. 사업 연장 못하면 어떻게 되나요? 제가 그래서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요거? 지문 딱 넣고 코인 보관하자. 업비트 보관하는 것보다 더 안전하고 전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코인 보관 방법이 디센트 월렛, 요거 블록체인 wallet, cold wallet 여기다 넣는 겁니다. 저도 비트랑 이더 여기다 넣어요. 업비트에 안 넣습니다. 많은 금액은, 대다수 금액들은 저 여기 다 넣습니다. 70% 80% 이상은. 뭘 믿고 거래소를. 거래소 지네들이 털리면 우리 보장해줄지 않을지 어떻게 알아. 제일 큰 금액들은 월렛 여기다 넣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콜드 월렛 무조건 갖고 계시라 했잖아. 명의당 많이 갖고 계신 분들 막 4개까지도 갖고 있어요. 왜? 분산 보관하기 때문에. 또 나중에 절세 문제도 있고 할인할 때 무조건 쟁여놓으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블록체인 요 콜드 월렛이 필요한 겁니다. 괜히 막 뭐 콜드 월렛 해야 된다, 뭐 사야 된다 필요 없는 데서 살 필요가 뭐가 있어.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업비트 이거 문제될 거 없다. 지금 당장 정치권에서 굉장히 바쁘기 때문에 일단락 된다. 다른 거래소는 다를까? 똑같아요. 업비트 그러면 다른 거 똑같습니다. 해외 거래소 다 똑같아. 걱정된다 그러시면 콜드 월렛 무조건 하나 사놓고 담아놓자. 디센트 월렛 저 굳이 안 사더라도 뭐 레저나노, 또 키스톤 종류별로 많아요. 여러분들이 사고 싶은 거 원하는 대로 사시면 됩니다. 하는 방법들은 저희 채널 영상으로 올려놨으니까 그거 보시면서 따라해도 좋고. 자, 트럼프 조기 추진에 우크라이나 영토보다 안전보장 중시. 자, 우리 공부했던 것들 그대로 나오죠. 우리 정규방송에서도 다뤄드렸던 거니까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트럼프 정부가 들어서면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싸움이 더 치열해질까요? 아니면 종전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종전될 가능성이 높다. 트럼프 정부에서는 우크라이나 지원 안 한다. 차라리 그 돈으로 이스라엘 네타냐후 지원해줘서 중동 전쟁이 확전될 가능성이 높다. 바이든 정부 때 우크라이나 수뇌부들이 어떤 얘기들을 했냐면 강력하게 나왔습니다. 야, 우리 뒤에 바이든 있어. 이든이 형님이 무기랑 최첨단 이런 무기 시설 다 해줄 거야. 우리는 너네랑 끝까지 싸울 거고 영토 있지? 우리 너네한테 안 뺏길 거야. 단 한 평이라도 너네들한테 영토 안 뺏겨. 오히려 우리가 너네들 가져갈 거야. 잃었던 것들 우리가 되찾을 거야. 크림반도부터 뭐 시작해서. 근데 지금은 말이 싹 바뀌었죠. 태세 전환이 됐죠. 우리 영토보다 우리 우크라이나 국민들 안전이 더 보장돼야 돼. 중요해. 지금 당장 푸틴 형님이랑 협상 테이블에 앉을 준비 돼 있어. 우리가 영토 좀 포기할 테니까 조금 합리적으로 종전하자. 그 얘기가 그대로 기사로 나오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러면 내년도 빠르면 내년이 될 수 있겠죠. 러우 전쟁 종전 기사를 보시게 될 수 있다는 거. 우리는 남들보다 지금 수개월 더 앞서가는 겁니다. 신시아 루미스 상원의원 연준 금 매각해서 비트코인 구매하자. 자, 루미스 의원 누님이 좋은 얘기를 합니다. 비트코인 구매하자고 해요. 근데 저는 이런 얘기 좀 안 했으면 좋겠어. 이런 얘기는 우리만 알고 싶어요. 욕심이 좀 많아서 그래요. 가격만 오르면 전 스트레스 받습니다. 오히려 조금 가격 좀 안 오르다가 최대한 좀 개수 좀 늘리고 개인적인 욕심상 참 안타깝습니다. 비트코인. 그래서 이런 얘기도 좋은 얘기 나왔다는 거. 자, 미국 한국 환율 관찰국 재지정. 트럼프 취임 직전에 최고조 치닫는 불확실성. 지금 우리 코스피 코스닥이 빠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또 뭐냐면 환율 관찰국. 야, 너네 원화 왜 이렇게 낮아? 올려. 끌어올려. 너네 일부러 원화 가치 떨어뜨리면서 수출 잘하려고 하는 거지? 수출 많이 하려고 하는 거지? 반도체가 됐던 뭐 조선주가 됐던 뭐 배가 됐던 뭐 자동차가 됐던 수출 많이 하려는 거잖아. 너네 원화 가치 올려서 어떻게 한다? 수출량 조금 힘들게. 근데 우리가 일부러 낮추는 겁니까?
럼프 형님. 우리 국내 주식 하시는 분들 지금 곡소리 나죠? 힘들죠? 왜 그런지 이해를 하셔야 돼요. 뭐 유동성이 없어서? 유동성이 없어. 유동성이 없는데 업비트 거래량이 그렇게 막 늘어나? 할 사람은 합니다. 유동성이 왜 없어? 제일 문제가 될 수 있는 게 환율 보셔야죠. 다시 환율 관찰국 재지정한다. 요거는 무슨 뜻이냐면 트럼프 당선되면은 이제 좀 초창기까지 트럼프 당선되고 이후에도 한국은 쉽지 않다는 겁니다. 정치적으로도 좀 불안정할 거고, 그리고 외교적으로도, 그리고 환율적으로도 그럴 거고. 트럼프 지켜보자고요. 그래서 이렇게 좀 힘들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고, 자, 부탄 정부 또 비트코인 팔았다. 1,400억 청산. 부탄 정부가 비트코인 판 거 좋죠. 시장의 유동성을 오히려 가져다주는 효과를 줄 겁니다. 누군가 가격이 올라간다는 건 누군가는 이제 매수의 주체도 있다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매도도 나오겠죠. 그래서 매수 매도가 이렇게 맞물린다. 유동성이 늘어나면서 나쁜 기사 아니다. 좋다. 아무리 상승장에서 부탄이 팔고 뭐 가스레인지가 팔고 부탄가스가 팔아도 무조건 올라갑니다. 시장은 관성의 법칙이 있다 말씀드렸죠. 무조건 올라가요. 자, 프랭클린 템플턴 이더리움 네트워크의 토큰화 플랫폼 런칭. 자, 이더리움만 하는 게 아니라 솔라나 다른 네트워크도 합니다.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한다. 걱정할 거 없다. 자, 암호화폐 시장 상승, 기관 투자자들 디지털 자산 투자 확대 예상. 기관 투자자들 지금 발등에 불 떨어졌죠? 지금이라도 들어와야겠죠. 자, 도널드 트럼프 가족 후원 DeFi 프로토콜 체인링크와 파트너십 체결. 체인링크는 제가 1세대 코인 중에서도 유일하게 장기적으로 가져가도 좋을 것 같다. 저는 개인적으로 좋게 보는 코인 중에 하나가 체인링크입니다. 파트너십 체결을 했다고 하네요. 당연히 할 수밖에 없죠. 오라클 압도적이니까. 자, 비트코인 ETF flow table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입이 됐네요. 토탈은 유출이 나왔지만 왔다 갔다 합니다. 왜? 헤지펀드 애들 샀다 팔았다 해요. 그러니까 ETF에서도 자금이 유입됐다, 유출됐다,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이더리움 ETF 다시 반응이 없죠. 이더리움 올라갈 때 아직 안 됐습니다. 아직 시작도 안 했다는 거. 일정 한번 짚어드릴게요. 일단은 미국 소매 판매 지표 0.3% 괜찮게 나올 걸로 봅니다. 오늘 발표되네요. 10시 반. 그리고 19일날 유로존 되고 국내 총생산 GDP. 자, 28일날 PCE 이거 살짝 높게 나올 수 있어요. 시장을 막 흔들 정도는 아닌데 이번에 PPI가 높게 나왔기 때문에 요거 PCE 살짝 높게 나올 수는 있습니다. 연준 금리 결정 있겠죠? 이번에 모르겠네요. 동결할지 한 차례 낮출지 모르겠는데 저는 동결할 가능성도 열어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12월 19일 일본 금리 결정이 있습니다. 이시바 지금 총리 되나 마냐 그건데 할 수 있을까? 한번 지켜보자고요. 미국 CPI 괜찮게 나왔습니다. 살짝 높게 나왔긴 했는데 주거비가 상승한 게 좀 걱정되기는 해요. 그래도 뭐 허리케인도 있었고 그래서 CPI 영향을 조금 줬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괜찮다. PPI 살짝 높게 나왔습니다. 그래도 걱정할 정도는 아니다. 소매 판매 나왔다고? 아, 그대로 나왔죠 우리? 보이시나요? 소매 판매 높게 나올 걸로 말씀드렸었죠? 0.3인데 0.4 나왔네요. 그럼 무슨 뜻이다? 미국 국민들이 소비를 뒤집어지게 잘하고 있다. 미국 경제 끄떡없다. 상승장 제동 걸 거 없다. 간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